어, 안녕하세요. 어, 고독한 미식가 동네사위입니다. 오늘은 마카오의 어, 대표 서민 음식 어, 굴국수를 한번 먹어볼게요. 어, 你给我推荐吧。
米粉啊，米粉猴仔木一般。
OK 了。OK OK，这样来吧。啊啊啊！
嗯，这个韩国人最喜欢吃这个
好的好的。 <laughs> 然后啊，要来一个可乐吧。
可乐啊哈。
啊，好，谢谢。 아, 여기 이제 어 우리나라 발음으로는 이제 심, 아, 신무이 이제 어 신무이 굴국수라는 이 마카오 이제 특색의 국수집입니다. 어 이제 어 워낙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오셔서 어 이 사장님한테 메뉴를 잘 모를 때는 그냥 그 추천해달라 그러면은 알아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고요. 저도 오늘 이제 여기 사장님 어, 추천 메뉴로 일단은 주문을 했습니다. 예. 그 우선은 한번 제가 음식이 나오기, 나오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요 바로 나왔어요. 주문한 지 한 오 분도 안 돼서 한 이, 삼 분 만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우선은 한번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굴도 들어가 있고 면은 이제 약간 소면, 소면 타입이고 동글동글한 거는 이제 그, 어, 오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마카오 스타일의 오뎅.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예, 그냥 우리나라 그 맛을 이제 국물은 이렇게 하얀 스타일의 국물인데 이 만드는 방법은 이제 그 순댓국 국물에, 어, 순댓국이, 순댓국 국물에 굴을 넣고 이렇게 끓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카오 여행 오셔서 이제, 어, 한국 분들이 가장 먹고 싶어하는 이제 마카오 이제 특색의 그런 어떤 음식 중에 하나가, 어, 이 굴국수라고 보시면 되고, 어, 우리나라에 이제 어떻게 보면 해장국하고 비슷한 역할을 마카오 분들한테는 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 전날 이제 술을 많이 드신 분들은 요거를 드시러 많이 오세요. 자, 이제 제가 먹는 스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이제 그 고추 피클이 있어요. 저 이제 한국 분들은 이렇게 고추 피클을 이렇게 좀 듬뿍 넣어서 드시는 걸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김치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물도 조금 넣어주고요. 그냥 새콤한 이제 그 피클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마카오가 워낙 더워갖고 이 굴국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는 겨울, 겨울에 먹는 거를 추천드려요. 원래, 원래 이제 굴은 여름에는 잘 안 먹잖아요. 예. 예, 숙주도 들어가 있고요. 예. 이 마카오 식당의 이제 특성을 하나 말씀드리면, 이제 그 한 테이블에 이렇게 다른 분들하고 이제 합석을 해서 같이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앞에도 제가 이제 오늘 처음 보는 이제 그 마카오 분하고 같이 지금 이제 국수를 먹고 있어요. 이번에는 마카오 스타일의 어묵, 오뎅 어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准备准备准备开战。
맛은 우리나라 그 오뎅하고 똑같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소개되고 있는 마라탕에도 이런 오뎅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买少一点的，不要买那么贵，就专门
예, 저는 어제 이제 어, 밤에 혼자 모히또 한 잔 했는데 뭐 이렇게 과음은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해장이 아, 되는 느낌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제 마카오에 여행을 오신다면 어, 이 마카오 굴국수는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